어, 사도 바울을 우리가 잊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의 헌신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날 기독교 복음이 유럽으로 전 세계로 퍼져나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아마도 육십 전후를 살았던 것으로 알려집니다. 오래 살지는 못했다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죠. 육십밖에 못 살았어 라고 말할 수 있지만 당시로서는 육십을 살았으면 꽤 오래 산 겁니다. 그런데 마지막 몇 년, 적어도 한 삼 년 정도는 바울은 감옥 생활을 했습니다. 정말 힘들었죠. 살면서 뭐 매도 많이 맞았고 폭행도 많이 맞았고 강도때도 당했고 또 배를 타고 가다가 파손되기도 했고 죽음의 고비를 수도 없이 넘어왔어요. 그러다가 마지막 몇 년은 감옥에 살면서 정말 힘들게 살았고 감옥 생활의 마지막은 결국은 사형을 받았습니다. 그런 바울에게 우리가 만약에 물어볼 수 있다면 당신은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살아왔어요? 라고 물어본다면 바울은 이렇게 얘기할 겁니다. 저 괜찮았어요 라고 얘기할 겁니다. 어떻게 괜찮았어요? 저는 주 안에서 살았거든요. 어디서 살아요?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빌레몬서까지 적어도 열세 개의 편지를 썼습니다. 전도여행을 하면서 감옥에 있으면서 편지를 많이 썼는데 편지를 쓰면서 계속해서 반복해서 강조하고 또 강조했던 표현이 바로 주 안에서예요. 한번 따라 하실래요? 주 안에서. 영어로 합니다. In Christ. 헬라어로 할게요. En Χριστός. 그러니까 주 안에 저는 괜찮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괜찮아요. 어떻게 괜찮아요? 나는 주 안에 있었거든요. 주 안에 살고 있거든요. 비록 내가 헐벗고 못 먹고 강도를 당하고 배에 밀려가지고 파도에 밀려가지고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넘겼지만 나는 그때 그때마다 주 안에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바울은 편지를 쓰면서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적어도 백오십 차례 이상을 반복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사도 바울이 나이를 먹으면 먹을수록, 그리고 믿음이 성숙되면 성숙될수록, 그리고 상황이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사도 바울은 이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더 자주 사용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마지막 이 년, 삼 년 동안에 감옥에 있으면서 쓴 편지가 옥중서신이라고 그래서 우리 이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기간으로 치면은 불과 이 년, 삼 년밖에 안 되는 기간이고 이 기간 동안에 네 개의 편지를 썼는데 물론 뒤에 이제 디모데 전후서와 디도서를 씁니다만은 이 옥중서 안에서 사도 바울은 더 자주, 더 빈번하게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을 사용합니다. 다시 말해서 마지막 몇 년 동안은 그 앞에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자주, 그래서 적어도 절반 정도를 이 옥중서 안에서 이 말씀을 사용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 놀랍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바울은 힘들수록 나는 그래도 주 안에 있는 거야.
절박해지면 절박할수록, 사형 집행 날짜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사도 바울은 끊임없이 외치는 말입니다. 걱정할 거 없어. 나는 주 안에 있지 않아? 나는 주 안에 지금 살고 있어. 라는 말을 했다는 거예요. 이것은 우리가 닮을 수 있어요. 저도 닮을 수 있고 여러분도 닮아야 되고 닮을 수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수록, 나이가 더 드실수록, 더 상황이 절박해질수록 주 안에 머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주 안에 머물면 돼요. 주 바깥에 있으니까 힘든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문제는, 그렇다면 도대체 주 안에 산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라고 질문을 던져야 되겠죠. 자, 오늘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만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빌립보서에 보낸 이 편지의 내용 가지고 사장만 갖고 얘기한다면 사도 바울은 적어도 세 가지 덕목을 얘기합니다. 첫 번째, 사 절 말씀 읽을까요? 다 같이 읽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자, 주 안에 살아가는 사람의 첫 번째 모습은 기뻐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뻐하냐면 항상 기뻐하는 거고, 그 기쁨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주 안에서 기뻐하는 거예요. 바울은 세상적인 기준을 따져본다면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죠? 감옥에 갇혔죠. 사형 언도를 받았죠. 나이 먹었죠. 병들었죠. 세상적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딱 한 가지 사도 바울이 움켜쥐고 놓지 않고 버티고 있었던 것은 뭐냐면, 나는 지금 주 안에 살고 있거든. 그러니까 나는 지금 기쁨이 넘치거든. 다른 조건이 필요 없는 거죠. 먹었다고 해서 기쁜 게 아니고 가졌다고 해서 기쁜 게 아니라 주 안에 있기 때문에 나는 지금 기뻐할 수 있다. 그러니 당신들도 기뻐하세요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먹어야만 기뻐하고 많이 받아야만 기뻐한다면 그거는 인생에 성공한다고 말할 수 없을 거예요. 사람들은 다 좋아해요. 기뻐, 기뻐하는 거 좋아하고 웃는 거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가 저보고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왜 설교 시간에 안 웃어요? 저는 설교 아닐 때도 안 웃어요. 잘 못 웃어요. 그래서 저는 사진 찍을 때마다 열심히 먹어요. 어떻게든지 웃는 모습을 찍고 싶어가지고 열심히 사진 찍을 때는 먹어요. 김치도 먹고 시금치도 먹고 치즈도 먹고 여러 가지 먹는데 잘 안 웃겨지, 안 웃어지더라고요. 웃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근데 웃었다고 기쁨이라는 건 절대 웃지 않아도 기쁨은 넘칠 수 있지 않아요? 아니, 이렇게 말하는데도 찡그리고 있는 분은 무슨 뜻이에요? 우리 찬송가 팔십오 장 가사를 기억하시는지요? 클레보로의 베르나르라고 하는 중세기 수도사가 쓴 곡입니다. 핍절 하나 아주 절박, 아주 최소한의 물과 음식만 가지고 살면서 살아갔던 이 베르나르라고 하는 수도사가 만든 찬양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어요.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거든. 그 얼굴 뵈올 때야 얼마나 좋으리. 한번 불러볼까요? 우리 반주 없이 그냥 일 절만 불러봅니다. 구주를 생각만 해 이렇게 좋거든, 이렇게 좋거든 주 얼굴 뵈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찬송입니다. 이렇게 아침 운동하다가 또는 기도하다가 저녁에 잠이 들다가 잠이 안 올 때도 저도 모르게 나오는 찬송이 있다면 이 찬송이 꼭 나오더라고요. 구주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좋은데, 아니 주님께서 나에게 뭘 주셔서 좋은 게 아니라 주님께서 나한테 뭘 채워주셔서 좋은 게 아니라 그냥 주님이 계시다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좋은 거예요. 주님이 계시다는 것 자체만으로 너무 좋아요. 참 회개하는 자에게 소망이 되시고 구하는 자에게 기쁨이 되신다. 이 삼 절. 사랑의 구주 예수여 내 기쁨이 되시고 오 절. 이 클레브로의 베르나르 선 수도사가 만든 찬양이에요. 그 정말 최소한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의 최소한의 물과 음식만 가지고 한, 한 벌 의복을 가지고 옷을 가지고서 몇 년 동안 그 옷을 만 입고 살아가던 이 베르나르 수도사가 만든 노래입니다. 구주님이 계시다는 것만 생각해도 내 마음이 이렇게 좋아요. 그러니 그 얼굴을 배울 때는 얼마나 좋겠어요. 여러분, 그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 안에서 산다면 기뻐할 자격이 있는 거예요. 그런 분들 계시지 않습니까? 나는 기뻐할 수 있는 조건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물었어요. 집사님은 예수님을 믿어요? 그랬더니 믿는데요. 죽으면 천국 갈 줄로 믿어요? 믿는데요. 아, 그러면 그 자체만으로 기뻐할 수 있는데 왜 못 기뻐하냐고요. 여러분, 마음껏 기뻐하고 이번 한 주간 숙제, 옆에 있는 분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십시오. 이번 한 주간 숙제입니다라고 얘기해 주세요. 지금 뭐가 숙제인지 아직 얘기 안 나와서 일단 말씀부터 해주세요. 평상시보다 세 배는 더 웃기. 주님을 생각하면 웃어야 됩니다. 너무 좋은 거예요. 그 웃음이 막 깔깔거리고 호호거리는 그런 세상적 웃음이 아니라 생각만 해도 내 마음이 흐뭇해지는 것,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 이것이 주 안에 살고 있는 첫 번째 모습입니다. 두 번째, 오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오 절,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아멘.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세요. 이 말을 읽을 때는 앞에다가 주 안에서를 붙여 읽는 것이 문법적으로는 맞습니다. 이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은 사 절과 오 절과 육 절에 맨 앞에 붙어야 되는 말이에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세요. 주 안에서 언제든지 관용하세요.
자, 관용할 수 있다면 주 안에 산다는 얘기고요. 관용하지 못한다면 주 안에서 멀다는 얘기입니다. 관용이 무엇인가요? 관용은 너그러운 마음입니다. 상대방의 실수나 잘못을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것이 관용입니다. 상대방의 실수에 대해서 언짢아하거나 누가 잘못했을 때 내 마음에 안 든다고 그 사람의 말이나 행동에 대해서 있는 자리에서 쏘아붙이는 것은 관용이 아니에요. 그것은 주 안에서 없기 때문에, 지금 몸은 주 안에 있는 교회 안에 있어도 마음은 주 안에 없기 때문에 참을 수가 없는 그런 충동을 느끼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택시를 탔어요. 사실 좀 바빠요. 그래서 택시를 탔는데 딱 잡고 나서 보니까 택시 하시는 기사분이 나이가 한 팔십은 돼 보여요. 그래서 천천히 가요. 그래서 뒤에 앉아가지고 속이 부글부글 끓어가지고 한마디 합니다. 아저씨 좀 빨리 가주면 안 돼요? 왜 운전을 그렇게 하세요? 하면 관용은 아니에요. 관용할 수 있다면 어차피 늦은 거 안전하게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하지, 이것도 하나님의 축복이야 라고 하면서 여유 있게 앉아 있으면 관용입니다. 관용에 대한 말씀을 준비하면서 두 에피소드를 칼럼에 실었습니다. 여러분 읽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칼럼에 실지 않은 또 하나의 이야기를 하고 싶어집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계셔요. 제 후배 목사님인데 그 눈이 굉장히 안 좋아서 이 두꺼운 안경을 썼는데도 원고를 읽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당신은 설교 원고를 외워요. 그런데 코로나에 걸리면서 기억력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설교를 하다가 깜빡깜빡 잊어버려요. 그래서 설교하다가 곧잘 한 번, 하루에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얘기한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갑자기 생각이 끊어져가지고 정리가 안 돼가지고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하고서 기다리는 시간이 십 초 정도 걸린답니다. 이게 목사님은 등에서 땀이 흐를 거고 성도들은 얼마나 또 안타깝겠습니까? 그렇게 설교를 몇 달 동안 했는데 어느 날 그 교회 나이가 지긋한 원로 장로님이 목사님 방을 두드렸답니다. 목사님 상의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하면서 얘기를 꺼냈는데 장로님 하시는 말씀이, 목사님 생각이 안 나면 당황하지 마시고 찬송을 한 장 부르자고요. 찬송을 한 장 부르는 동안에 생각하시면 이어가시면 되고, 그냥 이렇게 사인만 주시면 생각이 안 나면 뭐 생각이 안 난다 찬송하자 이렇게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사인만 탁 주시면 우리가 알아서 반주 나오고 찬송할 테니까 그렇게 하자고요. 그래서 생각, 그 몇 초 동안 찬, 우리가 한 절 부르는 동안에 기억하시고 정리가 하시면 말씀을 주세요. 목사님은 원고를 이렇게 봐야 되거든요.
그래서 찬송하는 동안에 원고를 보시든지 정리를 하시든지, 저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좋은 교회입니다. 저는 그 말을 들으면서 얼마나 감동이 됐는지 몰라요. 참 그런 교회 장로님이 계신 게 또 그렇게 의견을 모아준 성도가 얼마나 행복한 성도일까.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근데 어떤 교회는 얘기를 들었는데요. 목사님이 강단에 올라와서 설교를 하시면 성도들이 열심히 메모를 한대요. 참 훌륭하게 훈련이 됐다 싶었는데 메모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빌립보서 사 장 사 절 옆구덩이에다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삼 일 주일 예배 설교. 만약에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를 해놓고서 한 일 년 정도 지난 다음에 또 이 본문을 읽고 설교를 하시면 그날 저녁에 문자가 온대요. 목사님, 그 설교는 일 년 전에 했잖아요. 참고로 제가 고백합니다. 저는 지난 이십 년 동안 이 빌립보서 사 장 가지고 세 번째 설교하는 겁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가 행복할까? 관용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하는 말이 맞는 말이에요. 내가 생각이 맞아요. 내 판단이 맞아요. 하지만 참는 게 관용이에요. 틀린 것을 지적하지 않는 것도 관용이겠지만 상대방이 잘했고 못했을 걸 떠나서 할 말도 때로는 참아줄 수 있다면 그것이 관용이에요. 이것은 우리는 우리 마음으로는 안 될 수 있어요. 아니, 내 성격에 나는 참 못 참아 이런 분이 계시는데 참을 수 있어요. 기다릴 수 있어야 돼요. 왜요? 주 안에 있다면. 나는 많이, 많이 배워서 내 고향이 어디라서 내 성격이 어때서 이래서 우리가 관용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필수예요. 주 안에 있다면 관용할 수 있어야 돼요. 할렐루야. 그냥 기다려 주셔야 돼요. 상대방의 말에, 상대방의 실수에, 상대방의 행동에 그것이 생명에 관계되지 않는다면 그냥 가만히 있어주는 것이 관용이에요. 이게 관용이에요. 이것은 주 안에 살아가는 사람의 기본적인 덕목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하나 더 얘기할까요? 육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역시 이 말씀도 마찬가지죠. 주 안에서 살고 계신가요? 주 안에 있다면 염려하지 마세요. 주 안에 있다면 기도하시면 돼요. 주 안에서가 따라 붙어야 돼요. 그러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세요. 주 안에서 관용하세요. 주 안에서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세요. 어떤 성도가 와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목사님, 제가 십 년 동안 다니면서 기도를 한 번도 안 해봤대요. 그래서 제가 참 안타까웠어요. 기도를 하긴 했는데 언제 했냐면 주일 낮예배 때 장로님 나와서 기도할 때 아멘은 했대요. 그리고 밥 먹을 때마다 했대요. 그것도 한, 한 번은 잊어버리고 두 번은 했대요.
그 신앙생활을 제대로 한 것은 아니에요. 목사로서 책임을 느낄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부산까지 가는 케이티엑스 기차표를 손에 들고 부산까지 걸어가는 것과 똑같습니다. 내게 주신 능력을 가지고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권능을 가지고 권능을 발휘하지 못하는 거예요. 제가 이 시간에 직접적으로 얘기합니다. 여러분의 언어로 여러분의 장소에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누가 기도할 때 아멘만 하는 것 가지고는 어림턱도 없어요. 내 언어로, 내 말로 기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의 가정이 기도의 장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교회당에 오셔서, 새벽에 오셔서, 저녁에 오셔서, 수요일날, 금요일날 오셔서, 아니면 아무도 없는 때에 오셔서라도 내 말로 기도하는 게 진짜예요. 남의 하는 기도에 그냥 숟가락 하나 얹듯이 아멘만 하지 마시고요. 내 말로 내 문제를 주님 앞에 직고하는 게 진짜 주 안에 살아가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우리 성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지금 주 안에 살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기뻐하셔야 돼요. 지금 주 안에 살고 계시다면 관용할 수 있어야 돼요. 지금 주 안에 살고 있다면 기도해야 돼요. 이 세 가지가 그 중에 하나만 내가 선택해서 될 수 있는 건 절대 아니고요. 내가 세 가지를 다 해야 돼요. 기뻐할 수 있다면 관용할 수 있고, 관용하면 기뻐할 수 있고, 소망이 있다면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한다면 소망을 누릴 수가 있고, 기도하고 소망을 우리 누릴 수 있다면 우리는 기뻐할 수 있어요. 요즘 유행하는 말로 패키지 상품이에요. 주 안에 있다면 기뻐하셔야 되고, 기도하셔야 되고, 관용할 수 있어야 돼요. 자, 나 혼자서라면 기뻐하는 거죠. 그죠? 혼, 나는 혼자서 기뻐할 수 있죠. 이 기쁨은 나 혼자만의 문제예요. 관용은 뭐예요? 대인관계의 문제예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문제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가 하나의 그룹을 이룰 때, 하나의 한, 한 통을 이룰 때에 우리는 주 안에 살게 되고요. 주 안에 산다면 사도 바울이 겪었던 감옥에서의 처절한 삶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거죠. 승리는 우리 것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라고요. 그 주 안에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지금 찬송을 삼백칠십 장을 부를 텐데요. 여러분 찬송가를 펼쳐놓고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악보의 왼쪽 위에 보면은 영어로 히윗이라고 써 있습니다. 읽으셨나요?
이 사람이 작사자예요. 엘리사벳 히윗이라는 작사자인데 이분은 그 뒷이야기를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실 겁니다. 엘리사벳 히윗이 청소년 선도를 하고 있었는데 이 불량 청소년들이 스레트 지붕을 던지는 바람에 허리에 맞아가지고 육 개월 동안 병원에 입원해 있었어요. 병원에 입원해 있는데 청소하는 흑인 여자가 와가지고 마당, 바닥을 닦으면서 흥얼흥얼 노래를 불렀어요. 그러니까 이 히윗이 뭐라고 한마디 했습니다. 아니, 당신은 청소부 주제에 노래를 부를 수 있다니 놀랍네요 라고 얘기했더니 그 흑인 청소부가 얘기했던 말이에요. 내가 이래봬도 주 안에 있는 사람이에요. 내가 이래봬도 주 안에 살고 있어요. 그러니 내가 청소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 노래 못할 이유가 뭐가 있겠냐는 거죠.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한마디 하겠습니다. 자, 짝 빨리 치세요. 짝을 짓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래봬도 나는 주 안에 살고 있답니다. 아이, 제가 만족스럽지가 못하네요. 일어나서 하겠습니다. 이래봬도 나는 주 안에 살고 있답니다. 한마디 크게 해주십시오. 시작. 찬송합니다.